종류가 한 25가지가 된답니다. 그런데 뭐 보통 우리 뜰에는 홍매, 백매, 자매, 주매 한 뭐 요 정도로 한 4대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에는 이제 홍매하고 자매, 주매가 있고 백매가 또 피는데, 어제는 홍매를 그렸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백매를 내가 한번 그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백매는 또 백매대로 순결하고 고귀하고 고결하고 그런 또 맛이 있거든요. 또 멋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홍매만 우리가 좋아할 수도 없고 백매도 더불어 좋아해야 됩니다. 특히 이 노각 백매라고 그 퇴계 선생과 그 두향과의 그 참 좋은 얘기에, 그 퇴계 선생이 임서에서 떠나올 적에 그 두향이라는 아름다운 그 아주 기생이 퇴계 선생 노학자에게, 노대학자에게 이 노각 백매를 화분을 하나 선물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걸 늘 그 퇴계 선생 그 서재 옆에 놔놓고 보고 있다가 돌아가시면서 그걸 내가 죽고 나면은 그 백매 화분에 물 줄 사람이 누굴꼬 싶어가 궁금하지요. 그럼 이제 죽어버릴 것 같아서 물을 잘 안 주면은. 그래서 퇴계 선생이 돌아가시면서 하는 말씀이, 제가 노각 백매 화분에 물 좀 잘 챙겨 줘라 이 사람들아. 뭐 제자를 보고 했는지 자제를 보고 했는지 아무래도 제자를 보고 했겠죠. 그런 아름다운 얘기가 이 노각 백매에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각 백매를 우리가 또 많이 감상하고 많이 좋아해야 됩니다. 하동에 산청에 가면은 이 매화의 그 제일 중요한 곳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한 군데는 어디냐면 그 단속사 사지에 고려시대 정당매라고, 고려시대 벼슬 이름이 정당이거든요. 그 정당을 벼슬하는 사람이 심어놨다고, 그 정당매라는 게 지금 있고, 또 산청에 남명선생 그 산천제에 가면 또 이 아주 오래된 매화나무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산청에서 유명한 두 곳의 매화나무인데, 그게 다 이렇게 백매로 핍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백매를 감상하고, 그런 의미에서 내가 백매를 그렸으니까 좀 이따가 이제 화제 쓰고 나서 또 설명을 제가 드릴게요. 이거 이제 매화는 이거 눈썹을 잘 그려야 되는데, 눈썹을 그리려면 이게 여자분들 화장하고 나서 아이라인 뭐 그리듯이, 아이고 이 참 깜짝깜짝하게 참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이걸 안 그리려면은 <laughs> 매화가 좀 밋밋해 가지고 그렇습니다. 이 반드시 매화 수술이 새까맣느냐 누가 그리 묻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거는 매화 수술은 노란색이고 하얀색이고 그런데 그림에는 먹색이 안 들어가면 그림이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매화 자체에는 꽃 수술이 까맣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그림을 그릴 적에는 이 까만 수술로 그려야 이 꽃이 깜찍깜찍하게 눈을 아주 아름다운 여인이 눈을 깜짝깜짝 뜨면은 참 보기가 좋듯이 바로 그런 식으로 이걸 그리기 위해서 이 깜장 수술을 지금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그림은 또 글씨하고 달라가지고 좀 보기가 뭐 좀 안 좋은 데가 있거나 뭐 좀 눈이 가는 데가 있으면은 그걸 반드시 보충하게 되어 있습니다. 글씨는 이제 뭐 수정하면 좀 곤란하죠. 뭐 안 되는 건 아니지만은 곤란합니다. 그래도 이 그림은 그림이니까 조금 수정도 하고 막 그렇게 하는 것이 이제 좋습니다. 이 화제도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 지어 봤는데, 아직 내가 매화시를 내가 심심하면 이 봄이 되면 하나씩 짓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건 내가 적어 넣어 볼 테니까.
글씨를 쓰면 이제 먹이 빠지면 이제 먹을 새로 찍으러 가야 되니까 뭐 도리가 없는 일이야. 내가 글씨 이런데 그걸 비껴로 가면 되는 거야.
자, 불난다. 자, 화제를 내가 설명하겠습니다. 아침에 지금 있습니다. 상분 매화가 유암양하니 안양한데 무언함소 은심장이로다. 다인은 다인의 본성은 내 방념할세 천하가 인원하야 미건양이로다. 서리를 분바른 매화가 암향이 흘러, 암향이라는 것은 모르게 은근히 흘러오는 향기를 암향이라 그럽니다. 무언이 말없이 웃음을 머금고, 매화가 말도 없이 웃음을 머금고, 웃음을 머금다는 것은 피었다 이 말입니다. 웃음을 머금고 은심장이라다. 숨은 마음을 펼치고 있다. 이 잘 노출하지 않습니다. 매화가 아주 또 수줍고 겸손하고, 그래서 은심을 숨겨놓은 마음을 펼치고 있니. 그래서 암향이 흐른다 이 말이지. 다인의 본성은, 차를 마시는 사람의 본성은 꽃답게 물들어 오고 내 방년하고, 꽃답게 물들다는 것은 이 꽃향기와 함께 매화와 함께 아주 잘 그 염색되어 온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천한 인원해가지고, 천하는 기운이 어려가지고, 인원이라는 말은 어리고 서리고 한 것을 인원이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아주 고상한 문자인데요. 천하는 인원해서 미건양이로다. 건양을 아름답게 펼치고 있구나. 우리 흔히 입춘날이 되면 뭐 건양다경이라 하지 않는가? 그와 같이 이 매화도 건양입니다. 그 봄의 양기를, 양의 기운을 아름답게 세우고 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상분매화 유암향한데 무원함소 은심장이로구나. 다인 본성 내방념할세 천하 인원 미건양 이로세. 2021년 3월 3일, 3월 3일, 3월 3일 날짜가 빠졌는데 3월 3일, 3입니다. 추전 다인이라, 추전 다인이 그랬다. 여러분들 백매와 함께 그 퇴계 선생과 두향과의 사뜻한 애틋한 그런 좋은 마음과 함께 노각백매를 한번 감상해 보세요. 그리고 저 산청에 그 단속사지에 가면 정당매가 있습니다. 그 고려시대 매화가 지금 종자를 또 있고 있고 해가지고 현재도 그 가면 매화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남으면 한번 그 산청 단속사지에 정당매 보러 한번 가보세요. 그리고 그 남명선생 산천재에 가면 아주 고목매화가 있습니다. 그 남명선생을 또 한번 추모하면서 매화도 감상하고 그런 좋은 이 봄을 맞이하기를 여러분에게 권해드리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